우아하고 품격 있는 일상교육의 모든 것, 라이프스타일 교육티비 김은영입니다. 조금씩 삶이 달라지는 법륜스님의 반야심경 이야기, 오늘 드디어 서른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스물아홉 번째 시간에는 좋다고 좋은 데 빠지고 싫다고 싫은 데 빠지는 것이 결국 우리 마음인데, 이러한 마음을 과학적으로 바라본 것이 불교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 법칙을 알면 마음에 끌려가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을 소멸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십이 처 십팔 개설은 스스로 마음의 주인이 되고 잘 통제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스리는 이치를 설명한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서른 번째 시간 이백삼 페이지에서부터 함께 해보시도록 하죠. 한때 산부인과 병원에서 신생아를 바꿔치기 하거나 간호원의 실수로 아이가 바뀌는 일들이 있었다. 하지만 이런 사실을 평생 모르고 있기만 하다면 그 아이들은 뒤바뀐 부모 밑에서 서로 부모 자식의 관계를 맺고 잘 살아갈 것이다. 이런 예를 봐도 핏줄이 같아서 부모 자식의 관계, 그 마음이 형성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 내 몸으로 낳았기 때문이 아니라 연관 맺어진 데서 부모가 되고 자식이 되는 이치, 따라서 본래 내 자식이나 내 부모란 없으며 경계 따라 일어난 마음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뿐인 것이다. 그러므로 현실 세계에서는 정보 공개와 언론의 자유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 말은 법치국가의 기본권을 강조하는 수준이 아니다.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올바른 정보가 막힘없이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제공되어야 육근 경계의 끄달림으로 인한 주관적인 왜곡이 해소되어 나가기 때문이다. 예로부터 통치자들이 언론을 통제한 데는 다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 통치자의 뜻에 따라 정보를 이리저리 변형시켜 대중에게 전달하면 대개는 그 정보를 사실이라 믿고 따르게 된다. 따라서 여론 형성에 있어서도 어떤 정보가 전달되는가 하는 문제가 보다 일차적이다. 왜곡된 정보 전달로 형성되는 여론은 왜곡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경계에 끄달리지 않으려면 스스로 자기중심을 세우는 것이다. 칭찬에 솔깃하고 욕설에 마음이 상하지 않고 그저 흘러가는 구름과 새소리, 바람소리 듣듯 흘려버리는 것이다. 다시 비유를 들어 설명하자면 식이란 티비 화면과 같다. 육식은 육근이라는 성능 좋은 카메라가 생중계를 하는 것과 같다. 티비는 색깔과 소리를 동시에 낼 수 있는 수준이라면 마음은 색성향 미촉법을 동시에 재현한다.
티비방송에서 테이프를 녹화해 두었다가 재방송을 하는 것처럼 마음도 그런 작용이 있다. 육근을 얘기할 때 전오식과 제육식을 설명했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스물여덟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었죠. 어, 안식에서 식신까지를 전오식이라 하는데 의식을 제육식이라고 하고 전오식은 육신이 갖고 있는 감각기관에 의해서 동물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감각이 만족스러우면 기쁘고 그렇지 못하면 슬프고 고통스럽고, 반면 제육식은 전오식을 종합해서 내린 이성적인 판단, 그래서 이것을 의식이라고 한다라고 저희가 법륜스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어볼까요? 육근을 얘기할 때 전오식과 제육식을 설명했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보통 사람이 쾌락에 빠지는 것은 육식 중에 전오식에 주로 만족을 느끼는 것이다. 전오식은 감성적인 면과 동물적인 면이 강하다. 반면 이성이 강하고 도덕적인 사람은 제육식의 뿌리가 깊은 것이다. 전오식과 제육식 간에는 마찰이 일어날 수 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만 될 일 간에 갈등하고 번뇌하는 경우가 많다. 전오식에서 하기 싫지만 제육식에 비춰 해야 될 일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인 경우도 있다. 동물은 여러 가지 고통을 느끼기는 하지만 번뇌라는 것은 없다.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으면 하는 삶, 감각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동물이다. 인간은 감각과 의식 간의 불일치로 괴로워하는 존재이다. 하지만 보살의 삶에서는 동물과는 다른 차원에서 감각과 의식이 통일되어 나타난다. 해야 될 일은 가장 하고 싶은 것이고 해서는 안 되는 일은 가장 하기 싫은 일이 되어 갈등할 것이 없다. 이와 같이 통일되면 여러분은 바로 현재의 삶 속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다. 하고 싶지만 참는다든지 또는 억지로 한다든지 하는 마음의 괴로움이 소멸되는 것이다. 이러한 것은 모두 현상의 식이다. 이 식의 밑바탕에는 요즘의 브이티알 녹화처럼 내면에 저축이 되어 가끔씩 재방영되곤 하는 식, 제칠 식 말라야식이 있다. 이 식이 육식의 화면을 흐리게 하고 생중계를 방해하기도 하는 것이다. 흔히 잠재의식이라 하는 것이 제칠 식에 해당한다고 보면 된다. 잠재의식은 현실에서 사물을 판별하는 데 있어 제각기 모양이 다른 선글라스처럼 각양각색의 색안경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면 고장난 카메라인 셈이다. 현실을 항시 직시하는 이는 카메라의 렌즈가 선명하고 투명하다. 있는 그대로를 비춘다. 그러나 육식으로 형성된 온갖 편견이 렌즈를 덮고 있으면 결과는 어떨까?
현실이 왜곡되어 보일 뿐만 아니라 집중이 잘 되지 않아 머리가 복잡하고 산란해진다. 렌즈의 초점까지 안 맞게 되는 것이다. 누군가와 대화하는 중에도 반야심경을 공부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도 모르게 엉뚱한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지곤 한다. 똑같은 얘기를 백 명에게 하면 다 이해했다고들 대답하지만 사실은 백인백색으로 자신의 색안경을 쓴 채 해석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 편견 때문이다. 어찌 보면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타인과 타자와 그 소통한다는 것, 커뮤니케이션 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육식에 의한 편견이 오랫동안 내면에 쌓여 잠재의식이 되면 이것이 육식을 덮고 있는 두터운 가리개가 될 뿐 아니라 자기 의지대로 조절하는 기능까지 마비시킨다. 그렇게 형성된 잠재의식은 업장이 된다. 수행에서 식을 밝히는 공부라 하는 것은 불필요한 편견들을 내면에서 소멸한다는 의미와 함께 그 잠재의식에 대한 자신의 통제력을 키우는 의미이기도 하다. 그래서 도인은 잠재의식에 사로잡히는 법 없이 자신의 의지대로 다스리는 것이다. 대개의 경우 현대인의 스트레스, 신경질환, 까닭없이 머리가 무거워지는 것도 잠재의식의 움직임에 자신도 모르게 지배되기 때문이다. 기계로 치면 고장난 상태로 계속 가동하는 셈이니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다. 제육식은 티비의 전원을 빼면 화면이 사라지듯 잠들면 깜빡 잊어버리고 깨어나면 다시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 반면에 제칠식은 전원을 뽑아도 사라지지 않고 보관된 상태에서 꿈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일상에선 편견이나 업력으로 작용하는 것이다. 깨어있을 때는 주로 제육식이 작동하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해가 뜨면 별빛이 잘 보이지 않는 이치와 같다. 하지만 정상인의 궤도를 이탈해서 평소에도 잠재의식이 왕성하게 드러나는 사람이 있다. 이 경우를 정신병자, 미친 사람이라 하는 것이다. 앞뒤가 없이 뒤죽박죽인 채 생각과 말, 행동이 표현된다. 정상인의 꿈꾸는 모습도 이와 같다. 다시 말해 잠들 때만 꿈을 꾸면 정상인이지만 대낮에도 꿈속에서 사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런데 제육식과 제칠식은 육신이 죽으면 함께 소멸하는 데 비해 제칠식 밑에 존재하는 제팔식은 육신이 죽어도 소멸하지 않고 남는다. 이를 아르야식 혹은 심층의식이라 하는데 녹음 테이프를 태워도 결코 없어지지 않는 것과 같다. 사실 제팔식이야말로 육도윤회를 거듭하는 중생의 삶을 규정하고 있다. 삼장법사가 손오공에게 씌운 머리테 같다고나 할까?
전오식에 의한 감각은 수시로 바뀐다. 이에 비해 가치관과 같은 제육식은 그래도 일정한 원칙이 있다. 그러나 제육식도 살아가면서 주변이 변화함에 따라 바뀌게 된다. 제칠식은 육식보다 더 바뀌기 어렵다. 어렸을 때부터 굳어져온 말투, 성질, 습관 등을 보라. 세월이 흘러도 여전한 경우가 많다. 그러나 제칠식도 부단히 공부하면 바뀔 수 있다. 제팔식의 경우는 여러 생을 거듭할 만큼 참으로 변화시키기 어렵다. 그러나 이 또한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불의 믿음, 윤회로부터의 자유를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다. 육신이 죽어도 남게 되는 제팔식의 에너지 덩어리를 흔히 영가라고 하는 것이다. 새로운 생명의 씨앗인 제팔식은 저절로 품질 개량이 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부단히 자기 개조를 해야 한다. 되는 대로 산다는 건 달리 말하면 자신이 지은 업대로 그 과보를 다 받고 산다는 것이다. 때문에 운명이나 숙명이 삶을 지배하는 것처럼 여긴다. 현대의학은 인체 유전 정보를 해독해서 과거의 불치병이나 난치병의 치료에 커다란 진전을 이루고 있다. 앞으로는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는 일이 더더욱 용이해질 것이다. 마찬가지로 수행의 과정으로 업의 정보를 이해하면 할수록 삶의 고통을 치유하는 일이 더욱 쉬워지는 것이다. 그러니 누구나 열심히 공부하면 자신의 업을 변화시키고 병을 치유하는 의사가 될 수 있다. 일상생활에 적용해보자. 시험 공부 때문에 일찍 일어나려고 하면 대개의 학생들은 졸음 때문에 괴로워한다. 하지만 내일 소풍 간다고 해보라. 누가 깨우지 않아도 새벽부터 일어나서 신바람나게 준비할 것이다. 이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아, 갑자기 초등학교 때 소풍 가기 전날 <laughs> 킨사이다 사놓고 설레었던 그 마음이 네, 다시 떠오르네요. 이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시험 때문에 일찍 일어나려는 생각은 육식이고 졸려서 더 자고 싶다는 생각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원하는 제칠식의 작용이기 때문이다. 아, 그러니까 무의식이 의식을 이기는군요. 그러나 소풍 간다는 것은 스스로 좋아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잠이 들어도 그 마음은 쉬지 않고 움직여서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아침이면 눈이 떠진다. 마찬가지로 어떤 일을 도모하거나 수행을 할 때도 이와 같다. 마음으로부터 좋아서 받아들여야 근본인 아뢰야식이 바뀌지 억지로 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결코 아니다. 조용히 좌선에 들어 마음을 모아보라. 평상시와는 달리 온갖 생각이 번갯불처럼 이리 번쩍 저리 번쩍 스쳐가는 것이 느껴질 것이다. 그 이유는 산란하게 분산됐던 마음이 가라앉으면 밑에 숨어있던 심층의식이 온갖 번뇌가 되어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과정이 수행이다. 좌선을 하면 번뇌망상이 새롭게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감춰져 있던 번뇌가 자신의 감각기관에 잡혀서 드러나는 것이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간절하게 수행하면 그 일어나는 번뇌도 점점 사라지게 된다. 우리들의 업장이라는 것도 반복된 작용으로 형성되듯이 그 소멸 또한 꾸준한 수행으로 한 생각을 돌이키면 가능해지는 법이다. 사실 수행의 관점에서 보면 절박한 곤경에 처한 사람일수록 한번 마음을 잡으면 더 빨리 영험이 오는 것을 볼 수 있다. 담배 피우는 습관이 잘 안 고쳐지다가도 피우면 곧 죽게 된다는 절박한 처지에 놓이면 그 순간에 끊어버릴 수 있는 것이다. 만일 여러분 가운데 괴로워하면서도 자신의 업장, 잘못된 습을 쉽사리 못 버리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절박하지 않기 때문이다. 괴롭고 답답할 때는 기도를 하다가도 조금 괜찮아지면 다시 그만둬 버리는 마음의 뿌리가 자리 잡고 있는 탓이다. 이 뿌리 때문에 법문을 들어도 자기 식대로 이해하고 적당하게 수용하면서 자신을 완전히 비우기보다는 껍데기만 조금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수행에 진전이 없다. 아, 이 말씀 아주 깊이 새겨집니다. 아뢰야식에 저장된 습이라는 것도 본래 외부에서 들어와 쌓인 것인데도 이것이 마치 보물단지인 듯 나라고 생각하고 껴안고 다니는 이들이 많다. 번뇌의 티끌이 가득 쌓인 이 보물단지를 말끔히 비울 때 내면에서 나의 근본인 것처럼 행세하는 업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라이프스타일 교육티비 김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